강원도 강릉에서 맡겨놓고 가신 고객님의 이쿼녹스입니다. 세월의 흔적 지우기 이 작업하시러 오셨고요. 투명 언더코팅 방청 풀 패키지 작업 신청해 주셨습니다. 하부에 부착된 부품들 분해해 놨는데요. 언더커버가 없습니다. 언더커버가 아예 없고 요거 방열판 두 조각 외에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게 답니다. 언더커버라든지 이런 걸 보면 그 차의 시장 점유 상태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이따구로 만들어 가지고 무슨 시장 점유율이 높아지겠습니까? 한번 보십시오. 성공한 차와 실패한 차의 모습이 작으나마 이렇게 반증합니다. 이렇게. 여기는 스톤 칩이 어느 지역보다 많이 받는 지역인데 녹이 다 쓸었어요. 그러면 이런 재질을 쓰지 말아야죠. 근데 이게 제작사의 실수, 제작사의 멍청한 결과죠. 이게. 머플러는 뭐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습니다. 얘기하면 뭐 하겠어요? 입만 아프지. 스마트한 차와 스마트하지 않는 모습의 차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 혹자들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. 언더코팅 필요 없을 텐데 그런 얘기를 해줘. 자세히 보면 다 이렇게 녹슬어 있습니다. 이래도 언더코팅이 필요 없는 건가요? 무슨 생각으로 겐세이를 놓는지 모르겠지만 겐세이족들이 많죠. 저런데도 언더코팅 필요 없다라고 합니다. 이거 백화 일어나고 있어요. 전처리하고 녹 제거해서 시간의 흔적 지우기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강릉산 이쿼녹스입니다. 강릉에서 맡겨놓고 가신 고객님의 이쿼녹스입니다. 투명 언더코팅 방청 풀 패키지 작업이 모두 완성된 모습입니다. 또 한 대의 작품이 만들어졌습니다. 엔진 하부, 미션, 좌우 측면까지 코팅 처리했고요. 이 부위도 시작 전에 문제가 있었던 곳이죠. 휠하우스 안쪽 문제가 될 만한 곳들 이런 곳을 새 차처럼 다시 만들어 놨습니다. 이렇게 해야지 새 차 만들기 의미가 있죠. 이렇게 깔끔하게 해 놓습니다. 도로 세차가 됐어요. 도로 세차가. 뭐 불러보세요. 깔끔하지 않아요? 이렇게 깔끔하게 해 놓습니다. 포린 코팅된 모습입니다. 사람도 나이가 들면 골다공증 걸려요. 그래서 뼈가 부러지고 그러죠. 멀쩡한 게. 그런데 자동차는 이렇게 속이 텅텅 비어 있는데 그런데다가 또 부식 물질까지 앉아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? 썩죠. 골다공증 걸립니다. 안전해야 될 자동차가 받치면 어스러집니다. 안전이 담보되지 않는 차 어떻게 믿고 타요? 오래된 차도 이렇게 해두면 건강하게 잘 타실 수 있는 것입니다. 시간의 흔적 지우기 작업이 모두 완성됐습니다.